때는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, 내가 여섯 살 때 일이야. 여름이라 담양에 있는 외삼촌네 댁으로 놀러 갔었어. 수박도 먹고 닭도 먹고 포도도. 생각해보니 뭘 자꾸 먹기만 했네. 그러다가 사촌 오빠랑 삼촌이랑 다 같이 저수지에 놀러 가기로 했어. 날씨가 굉장히 쨍쨍한 여름날이었어. 미리 말하는데 저수지는 수영 금지니까 들어가는 일 없도록 하자. 저수지에서 수영해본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으니 설명해줄게. 우선 물이 고여있는 상태라 미지근해. 한 발자국 담그면 발목까지 오고, 두 발자국 담그면 한 뼘 더 높아지고, 세 발자국 담그면 무릎까지 오고, 한 발 더 나가면 바로 머리까지 잠길 정도로 갑자기 깊어져. 난 어리니까 당연히 구명조끼를 입고 놀았지. 처음으로 발이 안 닿는 곳에서 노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. 땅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놀고 있다가 저쪽의 삼촌들을 향해 손을 뻗어 흔드는데 그 순간 구명조끼가 쏙 빠져버렸어. 나한테는 좀 컸던 모양이지. 물속으로 점점 깊이 빠져드는 걸 느끼는데 참 신기한 게 숨이 막히지가 않았어. 등이 바닥을 향해 떨어져가는 와중에도 눈앞에 비치는 풍경이 너무 예쁘더라고. 햇살이 반짝거리고 내 등 뒤로는 해초 같은 것이 다 간지럽기도 했어. 아, 나 이제 정말 죽는구나 싶더라고. 그때가 겨우 여섯 살이었는데 말이지. 아무튼 물안경이 있어 시야는 계속 확보가 되고 있었는데 막내 삼촌이 내 쪽으로 다가오는 게 보였어. 그런데 숨이 차는지 날 앞에 두고 수면 위로 올라가 버리더라고. 그 순간 의식이 끊겼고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이었어.
막내 삼촌이 날 구조해서 살려냈다고 하더라고. 뭐, 난 그렇게 살아났지. 그 일이 있고 나서 나는 한동안 막내 삼촌을 만날 수가 없었어. 내가 스무 살 성인이 되던 해 여름, 제일 큰 외삼촌이 우리 집에 놀러 오시는 일이 있었지. 이제 막 성인이 되었다는 핑계로 외삼촌과 한 잔, 두 잔 술자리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시골 가서 놀던 얘기가 나왔어. 물론 내가 물에 빠졌던 이야기도 등장했지. 그런데 삼촌이 별안간 쓴웃음을 짓는 거야. 그러더니 갑자기 그날 뒷얘기가 있다며 입을 떼시는데 아직도 그 말들이 내겐 너무 충격이야. 나 물에 빠진 날 막내 삼촌이 날 구해주셨다고 했잖아. 그때 막내 삼촌은 호흡이 가빠서 물 위로 올라간 게 아니었어. 바닥으로 가라앉는 내 등 뒤로 아주 꼿꼿이 서 있더래. 긴 머리카락을 너풀거리는 여자가. 삼촌은 그것을 보고 놀라 혼비백산하며 물 밖으로 도망쳤던 거지. 그런데 혹시나 내가 죽게 되면 무슨 원망을 들을까 싶어 에라 모르겠다. 간신히 날 건져내고 그대로 기절해버렸다더라고. 삼촌이 의식을 차린 뒤에 물속에서 귀신을 봤다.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귀신은 아닌 것 같더라. 라고 사람들에게 얘기를 한 거지. 해서 마을 사람들 몇몇과 같이 가서 다시 한번 저수지를 확인하는데 당연한 말이지만 귀신은 없었대. 대신 시체가 있었던 거지. 경찰에 신고한 뒤 그물로 시체를 끌어냈는데 그 그물에 잔뜩 엉켜있더래. 마치 몸부림을 친 것처럼. 막내 삼촌은 그 기억 때문에 여름마다 가위에 눌리고 비명을 지르신다더라고.
그런데 있잖아. 삼촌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까 갑자기 오한이 드는 거야. 그때 내 등을 간지럽히던 해초는 그 여자 머리카락이었던 것 같아.